이것만 죽어라 연습하는 거야. 이것만 죽어라 연습하는 거야. 이것만 죽어라 연습. 얘는 장점이 뭐냐면 이게 보호를 해줘, 쇼바.
음.
얘가 링크 타입은 얘가 노출될 수밖에 없거든.
음.
그래서 이거를 보호해주는 거야. 이런 형태로 만든 거고, 이제 엔듀로 탈 때 중요한 옵션들이 이런 거야.
네. 어.
가령 돌을 쳤어.
네. 아.
그럼 디스크가 휠 거 아니야.
네.
그럼 운행이 불가하겠지. 음, 아무래도 이제 돌로 치니까 이, 이 디스크, 디스크보다 얘가 더 크잖아, 그치?
네.
그 다음에 이제 포크 가드. 그 다음에 chamber가 주로 찌그러지니까 chamber.
또 필터.
라디에이터 가드. 음. 계기판을 보면 총 거리수가 나와.
네.
이건 실제로 중요하지 않아.
네.
뭐가 중요하냐면 이 시간이 중요한 거야. 에이알 시간. 키로수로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운행을 가동한 시간. 운행을 가동한 시간에 따라서 어떤 거를 정비를 하라라는 지침이 있어. 그게 이 시간이야. 그래서 시간이 중요해.
그럼 시동 켜져 있는 기준이에요? 아니면 아, 아.
그렇지. 시동 켜져 있는 기준이야. 그래서 뭐 지금 이게 백이십 시간인데 백이십 시간이면은 저기 매뉴얼상에 보면 이제 피스톤을 교환하라고 나와 있어. 뭐 그런, 그래서 키로수는 크게 의미가 없다. 시간이 중요하다. 그래서 네 것도 아마 보면 시간이 나올걸?
네, 나와요.
그걸 보고 정비하라고 하는. 허리 완전 세워봐. 쭉, 쭉. 그래. 거기서 팔만 올려. 약간 올리고. 그런 느낌. 팔꿈치도 타다 보면 점점 내려갈 거야. 그러니까 어, 지금 너무 오버스럽게 올렸는데 오버스러운 건 좋아. 이렇게 처지지만 마.
네.
그게 좀 더 앞으로 앉아. 어. 이것만 죽어라 연습하는 거야. 그럼 브레이킹을 할 때는 어떡하냐? 이렇게 움직여 주는 거야. 응. 그럼 기어 변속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움직여 줘야 되겠지, 그치? 응. 자, 다시 브레이킹. 응.
이것만 죽어라 연습하는 거야.
시동을 걸어서 나봐. 악셀을 찾아야 돼, 위치를. 해봐. 놨다가 또
이것만 죽어라.
우리가 오토바이를 타는 게 악셀을 이렇게 쓰진 않거든. 이런 식으로 미세하게 컨트롤을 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그 연습을 하는 거야. 앞에 보고. 오케이. 차 천천히 놔줘. 가지? 스톱.
이것만 죽어라.
자, 우리가 클러치를 쓸 때, 클러치를 쓸 때 보통 이렇게 해서 on-road 타던 사람들은 출발, 이런 식으로 출발.
네. 네. 음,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아니라 부드럽게,
음, 더 부드럽게.
부드럽게. 잡을 땐 상관없어.
네.
놓을 때 부드럽게.
음,
동력을 부드럽게 전달시켜주라고. 그럼 반대로 브레이크도
부드러, 부드럽게, 부드럽게, 지그시.
부드럽게 지그시. 브레이크도 처음에 이 구간은 의미가 없는 구간이야. 이 구간은 약간은. 그치? 그럼 여기서 내가 살짝 잡으면 패드가 닿는 느낌이 나.
그렇죠.
그 상태부터 컨트롤을 주는 거야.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그래, 야, 너 많이 하네. 이 쇼바를 이용할 줄 알아야 돼. 아까처럼 눌렀다가.
네.
이것만 죽어라.
하는 거야.
이것만 죽어라. 이것만 죽어라.
클러치를 더 놔도 될 것 같아.
이것만 죽어라.
Place they told you what to chase, told you how to run the race. But every move was on the page, but I didn't like their way. Had to fight and misbehave, had to find a way to change, had to find my way. Caught up in a daydream, I keep my mind up there, always stable. So I pass time, no opinions, save me. So I understand what I want in this place, see. Cause everybody wanna tell you bad things, what could go wrong, what fame brings, but success is a finicky thing. And if you ain't sure, no, it'll never be.
이것만 죽어라.
이것만 죽어라.
성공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어, 멀리 보고 자신감 있게 가보자. 나도 못하는 걸.
Run, run away, I don't have to plan it. I can go change my fate, you won't understand it. All alone, that's okay, people I can't stand that. They don't want me to change, keep me where I'm standing. And I don't wanna be where I am.
Oh my God.
And I want something more, take a chance.
이것만 죽어라.
It could be possibly my last dance, my last dance.